여러분들과 제가 본 영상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 그것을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의 한 장면을 우리가 본 것입니다. 참 우리 사람들은 교만한 것 같습니다. 교만이라는 것은 자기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자기가 되지 아니했으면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교만이 아닌가. 정말 겸손이라는 것은 자기의 실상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다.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한 것만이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며 사는 것이 저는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경험하지 아니한 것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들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이지요. 여러분, 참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았다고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오감으로는 경험할 수도 없고 경험되지도 않지만은 오감으로 우리가 경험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때로는 우리의 의심은 어디에서 오는가 하면은 우리의 다섯 가지의 감각의 기관으로 느낄 수 없다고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은 우리가 오감으로 인지되는 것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공기도 그렇고 또 사랑이나 미움이나 분노, 결코 우리 눈으로 보거나 만질 수 없는 것들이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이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모르는 그 가운데 얼마나 많은 것들이 존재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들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저 내가 경험한 것이 단 줄 알고 나의 경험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며 사는 사람들이지요. 오늘 우리 고난주간에 하나님 앞에 좀 겸손해지는 것 뭐냐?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영이신 그 하나님을 인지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가장 값진 생애를 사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저 우리가 이런 것 알지 못하고 예수 믿으면 복 받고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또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이런 생각만 하고 살다 보니까 정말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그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위대한 삶이 오늘 우리 한국 교회에는 사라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벨에서부터 시작해서 다니엘, 모세, 바울 이 모든 사람들은 히브리서 11장에 말하는 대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이라는 말은 세상의 가치나 세상의 것이 그들을 좌지우지하지 않는 진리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 삶인가 우리가 스스로 좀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셨다고 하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인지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지만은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존재하게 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삶이 가장 가치 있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화요일날, 월요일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 무슨 내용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많은 일을 한 사람을 위대하다고 생각하고 많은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정말 위대한 인생은 많은 일을 한 사람이 아니지요. 정말 가치 있는 일을 한 사람이 위대한 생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큰 일, 많은 일을 하는 사람 아닙니다. 최고의 가치가 있는 일 한 가지를 하는 사람이지요. 여러분, 가장 가치 있는 일, 그 일이 뭔지 아는 사람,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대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여러분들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고 타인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랑이라고 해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타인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 타인을 사랑하는 것이 뭔지도 모르고 사랑을 이야기한다고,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타인의 시선에서 해방되어야 됩니다. 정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의 가치에 휘둘리지 않는 삶, 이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음이라는 것, 심판이라는 것 인정해야 되지요. 오늘 지구가 멸망한다면, 마지막 날이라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네요. 내가 하는 이 일을 지금 하고 있을 것인가? 오늘 지구가 마지막 날이라면은 여러분, 내가 지금 고민하고 아파하는 것이 정말 나에게 아픔이 될 것인가? 우리가 정말 어디에서 그런 것들을 해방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병원에서 제가 읽은 글귀가 생각이 나네요. 당신이 그렇게 아파하고 그렇게 힘들어하는 오늘 하루를 어떤 사람은 그렇게 갈망한 하루라는 것을, 중환자실에서 마지막 숨이 넘어가는 사람에게는 내일 하루를 그렇게 갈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한 갈망과 그런 시간들을 너무 허툴게 사용하면서 자신을 사랑하지도 타인을 사랑하지도 못하는 삶을 사는 거지요. 왜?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왜 한국교회가 타락했다, 세속화되었다라고 말을 합니까? 교인들이 유행가 부르는 것이 타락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보이는 것에만 매여 사는 삶이 타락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사는 삶이 세속입니다. 믿음의 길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본 영상, 그 열차간에 앉아서 떠들고 웃고 즐기며 사는 사람들, 그 열차가 안전하게 레일을 달릴 때에는 그 아버지의 아들을 희생하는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안전한 거지요.
오늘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안전하게 존재하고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의 눈물의 바탕 위에 세상을 존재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걸 알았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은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언젠간 제가 설교하면서도 그런 이야기 한번 했지요. 장사를 하는 사람은 자기가 장사를 해서 먹고 사는 줄 알지만은 누군가가 내가 파는 이 물품을 존재하기 위해서 희생한 것이 있는 겁니다. 누군가가 그 상품을 내 상점에 진열하도록 갖다 준 누군가의 은혜의 손길이 있는 겁니다. 내 물건을 사가는 사람, 그 사람은 그 물건을 사기 위해서 자기의 인생에 흘린 땀을 가지고 내 물건을 사주기 때문에 오늘도 내가 장사할 수 있는 것이요. 기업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 돈이 오늘의 나의 기업이 되었다고 생각하면은 그건 세속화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의 나를 잇기 위해서 이 세상에 수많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서 이 세상을 안전하게 하고 그 안전한 삶 속에 내가 살아간다는 것, 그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본 사람이고, 그것을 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참 과분한 하나님의 사랑 속에 세상이 존재하고 살아가면서도 너무나 바쁘게 많은 일들 빨리빨리 나는 삶 속에 함몰되어져서 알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회에 대한 감사가 없이 언제나 원망과 불평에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의 세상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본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며 살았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환경에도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인정하기 위해서 쉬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 헤맵니까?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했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은 오늘 여러분들이 본 영상과 같이 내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노고로 인하여 세상이 존재하고 그 속에 내가 살고 있음을 인지하며 사는 사람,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는 사랑이 아니라 이 세상을 존재하고 이 세상이 <clears throat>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고난주간 셋째 날, 침묵의 날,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속에 인지되어지고 각인되어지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랑이 있어서 모든 사람에게 빚진 마음을 가지며 살아갈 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감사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존경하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며 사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304장, 여러분들의 욕심을 하나님 앞에 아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시고 결단하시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광고 말씀을 드리면은 내일은 여러분들의 자녀, 주변에 있는 우리 주일 학생들 모두 다 참석시키세요. 교회에서 선물도 드리고 또 안수기도도 하고 이 아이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보여져야 됩니다. 그래야 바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가치 있게 사는 삶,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최고의 가치 있는 일을 하며 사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때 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 안전하고 행복한 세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감사가 있습니까? 기쁨이 있습니까? 아니면 원망이 있고 불평이 있습니까? 아니면 분노가 있습니까? 세상이 왜 이래라고 원망하며 주먹질하는 삶은 아닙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내가 이렇게 싫어하는 오늘 하루를 어제 어떤 사람은 그렇게도 살기를 원했던, 갈망했던 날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저는 군대에서 죽음의 직전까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중환자실에서 의사가 살아도 양안 실명될 거라는 이야기를 의식이 왔다 갔다 하는 삶 속에서 들었었지만은 그 소리를 듣는 가운데에서도 아무것도 못 봐도 좋으니까 살려만 달라고 하는 그런 눈물의 바람이 지금도 제 기억 속에 생생합니다. 살다 보면은 그것 잊어버리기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하지만은 때때로 그것을 기억해내면은 어떤 어려움에도 감사가 생기더라고요. 어떤 절망 가운데에서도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그냥 이렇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세상이 이렇게 굴러가는 것은 이 세상보다 더 큰 이신 분, 시간과 공간에 초월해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사람들 속에 임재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하게 하기 때문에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기독교조차도 성육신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 사랑, 그것을 말하지 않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적의 하나님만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감사가 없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치 있는 생애를 살아야 하는데도 그걸 살지 못하는 겁니다. 가치 있는 일은 큰 일이 아닙니다. 내가 이 세상 틈바구니에서 내가 해야 할 꼭 그 한 가지 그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자동차 부품 가운데 부품 하나만 빠져도 자동차는 굴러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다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고 의사가 되고 모두 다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지만은 이 세상에 그렇게 싫어하기, 모든 사람이 싫어하는 그 일, 그 일 하나만 없어도 세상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믿음의 분량, 우리의 삶의 분량에 가치를 부여해 놨는데 인생들이 자본주의적, 실용주의적, 아니면은 공산주의적, 아니면은 전쟁의 역사 속에서 생존 경쟁 속에서 만들어낸 잘못된 가치가 일의 가치를 왜곡하게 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눈으로 보지 못했던 것, 세상에서도 듣지 못했던 그 소리를 듣고 내 눈으로 보지 못하는 그것을 보는 시간 되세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에 감사하세요. 그래서 만인에 대해서 빚진 삶을 살아감으로 여러분들의 자리가 가장 고귀한 자리고 가장 가치 있는 자리고 내가 없으면 세상은 돌아가지 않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 하나 없어도 세상은 돌아가. 너 하나 없어도 세상은 아무도 몰라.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미는 젖먹는 아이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 내 손바닥에 새겼다 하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치를 인정하세요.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생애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큰 일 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있는 그 일이 가장 큰 일이고 가장 존귀한 일이고 내가 없으면 세상 돌아가지 않습니다. 교회는 목사님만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리 지키는 그 자리, 연세가 드셔서 식당 봉사도 못하고 성가대도 못하고 나는 그저 내 자리 지키는 것이 존재인 것 같지만 내 자리를 지키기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인정해주며 살고 인정받으며 사는 그런 교회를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회복하려면 여러분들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세요.
내가 인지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은혜의 손길로 세상을 붙들고 계심을 보시기를 바랍니다.